짜란! 안녕하세요. 면도도 안하고 머리도 안 자르는 탈코르셋 유튜버 제이비입니다. 이수역 폭행사건 청원글의 어떤 점이 문제인지 짚어봤습니다. 이번엔 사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숏컷에 노메이크업으로 자칭 탈코르셋을 한 페미니스트 두 명이 옆 테이블의 커플과 시비가 붙었습니다. 욕설이 오갔죠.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이수역 폭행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노메이크업의 쇼컷을 한 자칭 탈코르셋 페미니스트 두 명이 술자리에서 옆 테이블의 커플과 시비가 붙은 가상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절대 이수역 폭행 사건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이수역 폭행 사건 당사자에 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저 가상의 사건과 가상의 인물을 예시로 든 이야기입니다. 탈코르셋을 한 페미니스트가 커플에게 욕설을 했다. 흉자니 자빠리니 하면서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페미니스트는 커플에게 시비를 걸지 않습니다. 페미니스트는 커플을 지지하고 결혼을 장려합니다. 페미니즘은 여성주의입니다. 여성 인권 신장을 목표로 하는 사상이고 페미니스트는 여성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방법이 여성을 이롭게 할까요? 남자를 배척하고 여성들만 모여서 뭉치면 그것이 여성을 이롭게 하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여성끼리 있으면 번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성의 숫자가 줄겠죠. 결국엔 여성은 전멸하고 말 것입니다. 여성이 다 사라졌으니 페미니즘도 사라지겠죠. 페미니스트를 표방하면서 남성을 배척하는 사람들은 프락치입니다. 여성의 멸종과 페미니즘의 종말을 바라는 악의를 갖고 있는 첩자인 것이죠. 앞서 언급한 가상의 사건에서 커플과 시비가 붙은 두 명의 탈코르셋 페미니스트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전형적인 페미니즘의 파멸을 바라는 악의적인 끄나풀들이죠. 탈코르셋 유튜버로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페미니스트 여러분, 저런 사람들의 악의적인 목적이 담겨있는 선동에 넘어가선 안 됩니다. 그럼 저런 사람들은 왜 저런 선동을 하는 걸까요? 그건 페미니즘이 만드는 여성들을 위한 이상적인 세상에 자신들의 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시궁창에서 올라갈 생각은 안 하고 모두를 시궁창으로 끌어내리려 하는 것이죠. 여성 인권을 좀먹는 존벌레들입니다. 남자들이 보낸 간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진정한 페미니스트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여성이 대우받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해답은 남성 개체수의 증가입니다. 남녀 성비 불균형이 심해질수록 여성의 지위와 대우는 올라갑니다. 많은 페미니스트들이 가부장적 사회의 불평등을 호소합니다. 그럼 가부장적 사회의 해결책은 뭘까요? 바로 가모장적 사회입니다. 모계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남성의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합니다. 어떻게 남성 개체수를 늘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번식입니다. 페미니스트 여러분, 남자를 만나십시오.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십시오. 아이를 낳으십시오. 사내 아이를 낳으십시오. 가장 위대한 페미니스트는 누구일까요? 바로 어머니입니다. 제 어머니, 여러분의 어머니, 우리의 어머니, 우리 어머니의 어머니, 모든 어머니는 위대한 페미니스트입니다. 남성 중심 사회에서 격렬하게 저항하고 여성 인권 향상을 위해 몸바친 분들이죠. 혹시 풀 메이크업에 하이힐을 신고 짧은 치마를 입고 명품백을 든 채로 집에 계시는 어머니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어머니는 집에서 편하게 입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탈코르셋이죠. 어머니들은 집에 계실 때 탈코르셋하고 계신 겁니다. 옛시대 어머니들의 트레이드 마크와도 같은 뽀글뽀글 빠마머리와 몸빼바지, 그 시대의 탈코르셋입니다. 탈코르셋도 유행이 있어 시대마다 유행하는 스타일이 있었지만 그 맥락은 같습니다. 마치 지금의 쇼컷 투블럭처럼요. 남아 선호 사상이 왜 생겼을까요? 남자가 많아질수록 여성의 희소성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여성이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인 것이죠. 남자 페미니스트가 많아질수록 여성이 살기 좋은 세상이 만들어집니다. 남자에게 페미니즘을 전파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뭘까요? 쌍욕하면서 고추 작다고 놀리는 것? 아니면 자기 클리토리스가 고추보다 크다고 자랑하는 것? 한남충 소추소심 이기아노 데스노웅차? 아닙니다. 바로 연애입니다. 알콩달콩 하면서 알게 모르게 은연중에 페미니즘을 전파하는 것이죠. 지금 연애하는 모든 여성분들 페미니즘의 최전선에서 격렬한 전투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자칭 페미니스트가 커플을 모욕한다? 페미니즘의 피읍도 모르는 사람인 것이죠. 아마 대다수의 현명한 페미니스트 분들은 그 상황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페미니스트 여러분, 연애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남자를 만나십시오. 그것이 진정 여성 인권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나아가 페니스트가 되십시오. 고추 빠십시오. 자신이 연애를 못한다고 다른 사람도 연애를 못하게 하려는 비겁한 자들을 주의하십시오. 여성 인권을 좀먹는 프락치들을 조심하십시오. 김유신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기생과 만나며 여성 인권 신장에 관심이 없는 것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신라는 여성이 집권을 할 정도로 강력한 페미니즘 국가였습니다. 그런 신라의 진골 귀족 출신인 김유신의 집안이 얼마나 극렬한 페미니스트 집안이었을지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신라의 참 페미니스트 김유신은 어머니의 눈물을 보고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김유신이 술에 취해 말 위에서 잠이 들었는데 이 말이 김유신을 기생의 집 앞으로 데려다 놓은 것입니다. 잠에서 깬 김유신은 분노하여 말의 목을 베었죠. 이 말은 암컷이었습니다.
페미니스트인 김유신이 암컷 말에 목을 가차없이 벤 것은 이 말이 비록 암컷이지만 여성 인권 신장에 반하는 끄나풀 같은 암말이었기 때문입니다. 페미니스트 여러분, 김유신처럼 강단 있는 손절을 해야 합니다. 첩자들을 안고 갈 수는 없습니다. 과감하게 손절하십시오. 남자를 만나십시오. 이기심을 버리고 페니스트가 되십시오. 페미니즘으로 만드는 진정한 유토피아, 깨어있는 참 페미니스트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페니스트가 뭔지 궁금하신 분은 페미니즘으로 유토피아 만들기 영상을, 이수역 폭행사건 청원글이 뭐가 문제인지 궁금하신 분은 이수역 폭행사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탈코르셋 유튜버 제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